안녕하세요. 핫성동입니다. 핫성동 고민상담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상왕십리에 거주하고 계시는 왕왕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학을 다니고 있는 20대 남자 사람입니다. 제 MBTI 유형은 ESFP입니다. 곧 2학기 개강인데요. 벌써부터 너무 걱정이 돼요. 1학기 초에는 의욕이 막 활활 타올라서 이것저것 막 일을 벌렸거든요. 수강 신청도 좀 빡빡하게 하고 동아리 활동도 하고요. 처음에는 신나고 재밌었어요. 근데 나중에는 과제랑 프로젝트들이 너무 한꺼번에 몰려서 엄청 힘들었어요. 미리미리 좀 해놨으면 못할 과제들은 아니었는데 저도 모르게 또 자꾸 미루게 되더라고요. 마지막에 며칠 동안 밤을 새서 과제랑 프로젝트들을 마무리하기는 했는데 너무 힘들고 시간이 더 있었으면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있더라고요. 제가 너무 급박하게 과제를 마무리하니까 좀 주변 그 사람들과 관계도 껄끄러워지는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습관을 바꿔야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제가 또 저도 모르게 일을 벌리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방학 때 벌린 일도 아직 다 마무리가 안 됐는데 생각해보면 저는 쭉 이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앞으로 더 이렇게 지내면 정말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을 너무 많이 벌리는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아, 왕왕님, 그런 일이 있으셨군요. 지난 학기에 정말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 학기에도 또 비슷한 패턴으로 가려고 해서 걱정이 되시는군요. 왕왕님의 MBTI 유형을 참고하여 여러 가지 방법을 제안 드려볼게요. 먼저 왕왕님 MBTI 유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ESFP, 외향, 감각, 감정, 인식이네요. ESFP는 연예인 유형이라고도 불리는데요. 2PM의 우영님, 지석진님, 소녀시대의 윤아님이 ESFP 유형이라고 해요.
ESFP의 가장 대표적인 강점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많이 시도해보고 경험을 하면서 성장하는 걸 지향하시는 분들이죠. 거기다 순발력과 임기응변이 좋아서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에서도 아주 유연하게 대처하여 일을 잘 해결해요. 아이디어 뱅크로 참신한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이를 실험하고 실행해요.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사람들을 잘 챙기는 스타일이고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야, 같이 뭐 하자 그러면 그래, 같이 하자, 이렇게 가자 하는 이런 성향이에요. 그러다 보니 주변 사람들과 함께하는 일도 챙기고 사람들도 자꾸 챙기다 보니까 내가 할 일에 대해서는 소홀해지기도 하고 내가 막 피곤해지기도 해요. 지금 현재 나에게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일이 있으면 지금 해야 할 일을 미루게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마감일이 임박해서 일이 많이 몰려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지요. 아마 왕왕님이 일을 많이 벌리게 되는 것도 주변 사람들과 지내면서 하나 둘 일이 쌓이게 된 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사람과 관계가 중요하고 사람들과 함께 행동하는 걸 선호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럴 때는 내가 한 번에 할 수 있는 프로젝트들이 몇 개인지 잘 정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1학기 때 내가 이렇게 벌렸던 그런 활동들을 리스트로 쭉 한번 적어보세요. 이게 아마 이게 인간이 가능한 것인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이렇게 리스트로 적는 걸 권장하는 이유는요, 시각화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머릿속으로만 생각했을 때는 내가 그렇게 일을 많이 했다라고 체감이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머릿속에 생각했던 거를 글로 정리하면서 리스트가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그럼 시각적으로 확 체감이 돼요. 와, 내가 진짜 뭘 많이 하긴 했네. 이건 좀 심한데? 라고 스스로 더 강력하게 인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리스트를 정리하신 후에는 내가 한 번에 할 수 있다라고 느껴지는 활동들의 개수를 한번 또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한 학기 동안 한 10개 프로젝트를 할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딱 절반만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내가 생각한 10개의 프로젝트도 막상 시작하게 되면은 버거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절반만 시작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갑자기 훅 치고 들어오는 일들에 대해서 허용할 개수도 미리 정해놓으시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 내가 이번 일주일 동안 수행해야 될 나의 계획들이 있는데 갑자기 생기는 약속들이나 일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이걸 또 내 계획에 없다고 무조건 다 거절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무조건 다 오케이를 하면 내가 나중에 또 힘들어지는 일이 생기니까 이번 주에는 내가 갑작스럽게 생기는 활동 딱 3개만 하자, 3개까지만 허용을 하자, 이렇게 미리 정해두시는 거예요. 이게 있을 때랑 없을 때랑 확실히 달라요. 내 마음속에 결심이 딱 서 있으면은 5개 오케이 할 거 정말 3개, 4개만 오케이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시간관리 하시기가 좀 더 편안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중간 마감일을 두시는 걸 추천해요. 프로젝트 기간이 총 10일이라면 이 열흘째 되는 날이 최종 데드라인이잖아요. 그러면 마무리해야 될 프로젝트의 절반은 딱 5일째 되는 지점까지는 마무리를 한다 하고 중간 마감일을 정해두는 거죠. P유형 분들은 마감일이 임박했을 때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해서 일을 마무리하시거든요. 하지만 마감해야 할 분량이 너무 많을 경우에는 물리적인 시간이 부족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중간 마감일을 정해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일이 한꺼번에 몰려서 곤란한 경우가 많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왕왕님 곧 2학기 시작하지요? 지금 막 일을 벌려놓으신 거 아직 시작 안 된 게 있다면은 몇 가지는 과감히 다음 기회로 미루시면 되겠네요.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요. 하실 수 있습니다. 왕왕님에게 도움되는 성동구 기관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성동구에 성동구 청년을 응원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청년지원센터인데요. 청년을 위한 교육 지원과 더불어 지역 인프라 네트워크, 공동 계획 준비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 다가오는 9월부터는 친구 할래 프로그램이 열리더라고요. 내 마음에 맞는 친구를 만나고 싶다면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자세한 내용은 성동구 청년지원센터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자, 어떠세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왕왕님과 같은 ESFP 분들에게도 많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래요. 사연 보내주신 왕왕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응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왕왕님의 사연으로 핫성동 고민상담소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고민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사연을 보내주세요. 고정 댓글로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여러분의 고민을 핫한 해결책으로 화르르 불태워드리겠습니다. 핫성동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